백칠십육 킬로그램에 처음 도전할 선수 사 번 서울체육고등학교 권민구 일 차 시기 박성진 대기. 판정 결과 성공. 백팔십오 킬로그램에 처음 도전할 선수 삼 번 충남온양고등학교 박성진 일 차 시기 권민구 대기. 판정 결과 이 대 일 성공. 타임스톱. 선수가 기록을 변경하였습니다. 검령원 백팔십칠 킬로그램. 권민구 선수는 남은 시간 내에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판정 결과 성공. 판정 결과 실패. 타임스톱. 권민구 선수가 기록을 변경하였습니다. 이어서 다음 출전 선수 삼 번 충남온양고등학교 박성진 선수 삼 차 마지막 시기. 타임스톱. 선수가 기록을 변경하였습니다. 검령원 백팔십구 킬로그램 준비해주세요. 백팔십구 킬로그램에 처음 도전할 선수 사 번 서울체육고등학교 권민구 삼 차 마지막 시기 박성진 대기. 타임스톱. 선수가 기록을 변경하였습니다. 이어서 다음 출전 선수 삼 번 충남온양고등학교 박성진 삼 차 마지막 시기 권민구 대기. 타임스톱. 선수가 기록을 변경하였습니다. 검령원 백구십 킬로그램.
판정 결과 실패. 이 선수의 용상 기록은 백팔십칠 킬로그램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다음 출전 선수 삼 번 충남은영고등학교 박성진 삼 차 마지막 시기 남주용 대기. 판정 결과 성공! 이 선수의 용상 기록은 백구십 킬로그램이 되겠습니다. 검량은 백구십일 킬로그램. 백구십일 킬로그램에 처음 도전할 선수 구 번 경북 안동중앙고등학교 남지용 일 차 시기. 판정 결과 성공! 남지용 선수는 남은 시간 내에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판정 결과 성공!
검량원 이백삼 킬로그램. 타임스톱. 선수가 기록을 변경하였습니다. 검량원 이백오 킬로그램 준비해주세요. 타임스톱. 선수가 기록을 변경하였습니다. 검량원 이백육 킬로그램. 판정 결과 성공! 이 선수의 용상 기록은 이백육 킬로그램이 되겠습니다. 이것으로 모든 경기를 마치고 남자 고등부 플러스 백구 킬로그램급 시상을 하겠습니다. 입상된 선수들은 무대 앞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